5월 31일 화요일 오순절 기다림 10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1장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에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을 접하다 보면 생명의 부질없음과 또 고난이, 질병이 남의 일이 아니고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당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계화가 되어서 모든 전염병도 단번에 세계화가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치유적인 말씀을 주셨는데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사 어떤 일이 생기든 또 우리가 잘못하거나 어떤 실수를 하거나 또는 우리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어떤 고난이 찾아오던지 간에 오늘 이 말씀은 이 모든 우리의 경험들이 결국에는 종합해서 선을 이룬다는 치유적이고 참으로 마음의 위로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찾아오는 힘든 일들은 당장은 어렵지만 좀 지나고 나면 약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말씀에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시편 119장의 말씀도 있습니다. 나의 꿈이 막혀서 힘들어 하는데 근데 그랬다가 얼떨결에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됐다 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 욕심에 실패하고서야 주의 길을 가는 사역자들도 많이 있죠.
나니아 연대기 같은 훌륭한 저서들을 쓴 C.S. 루이스라는 기독교 저술가가 있습니다. 그는 원래는 배나 집을 짓는 건축가가 되는 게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엄지손가락에 문제가 있었대요. 그래서 건축가가 될 수가 없었고 그로 인해서 절망에 빠졌는데 그나마 글씨는 그럭저럭 쓸 수 있었기 때문에 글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그는 소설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하나님께 이끌었던 대표적인 기독교 변증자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 앞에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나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지금 설령 힘들고 또 고난이 찾아왔고 또 너무나 지쳐 있다고 해도 앞으로 더 좋은 복이 되어서 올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울한 인생관을 가지고 내 인생을 한탄하면서 고난을 서러워하기보다는 이 모든 것이 앞으로 더 좋은 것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 내 인생에 아주 아주 굉장히 좋은 것이 다가오고 있다 라고 하는 이 긍정적인 희망, 이것을 꿈꾸는 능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울증이 있습니다. 우울증은 어떤 병일까요? 무망감, 즉 희망을 꿈꿀 수 없는 병이 바로 우울증입니다. 앞날은 지금과 다를 것이라고 상상하면 지금 이 순간에 절망을 견딜 수 있잖아요. 앞날에 좀 더 좋은 일이 올 거다. 이런 상상을 할 수 없는 병, 그것이 바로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날에도 지금과 다르지 않을 거야. 앞날에는 더욱더 모든 것이 막힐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미래에 좋은 것이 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없다면 지금 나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더 이상 살아갈 수 있는 동력은 없어질 것입니다. 우울증은 내면이 텅 빈 공허감을 느끼게 돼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외부 세계도 텅 비어버리고 앞날도 텅 비어버리고 그래서 미래를 꿈꿀 수 없는 그러한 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믿고 기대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인생에서 힘든 시기에도 좋은 날을 상상하고 희망을 꿈꾸고 또 또 더 좋은 것들을 기대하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한 약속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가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을 때도요, 우리의 힘든 조각조각의 모든 사연들이 결국에는 하나로 엮이고 조화를 이루면서 아름다운 하나의 작품으로 우리의 인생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열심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믿기로 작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믿기로 작정을 하고 그것을 확신에 차서 마치 그 일이 정말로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래에 좋은 것이 올 거다라고 내가 상상할 수 있다면 지금 얼굴에 미소가 띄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쁜 표정으로 미래에 자기 암시를 하겠죠. 이게 끝이 아니야. 더 좋은 일이 오고 있어. 합력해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이야. 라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는 것. 이런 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우리의 믿음의 이 말들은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어서 믿는 대로 될지어다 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말씀을 통해서 믿는 대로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또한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하는 이 하나님의 이 귀한 위로의 말씀을 굳게 믿고 언제나 믿음 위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때로 절망스러운 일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이 귀하고 귀한 말씀을 위로 삼으며 지금을 견디고 또 버티어낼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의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